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본문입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모든 일을 이르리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모든 일을 이르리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거기서 만나시겠다, 또 말씀하시겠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거기는 바로 하나님의 증거궤를 만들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넓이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자, 궤를 짠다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궤. 예, 한자어죠. 우리말로는 상자를 의미합니다. 나무로 만든 직사각형 모양의 상자를 하나님께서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상자를 만들냐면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담기 위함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증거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증거판을 담는다고 해서 증거궤, 증거상자라고 말하기도 하고, 말씀을 약속으로 받아서 언약으로 받아서 이것을 하-, 담기 때문에 언약궤, 언약의 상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 모양에 대한 설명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십육 절과 십칠 절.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자, 어, 말씀 상자, 언약 상자, 증거 상자라는 말이죠. 이게 이제 어떤 모양이냐면, 어, 우리 교회 그게 있습니다. 증거궤가 있죠. 예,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이게 증거궤랑 똑같은 모양입니다. 우리 교회가 소위 말하는 성전 모양이잖아요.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생각이 이제 깨달음부터 놀랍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품 하나하나도 그냥 갖다 놓은 게 아니고 이게 다 성경에서 이뤄진, 그러니까 잘 묵상하면 이게 보여요. 근데 이걸 잘 몰랐기 때문에 알아채지 못했는데 이 나무 상자가 증거궤의 모양과 똑같습니다. 요 위에 이제 받침대가 있잖아요. 요게 원래는 이제 요 사이즈가 돼야 되는데 여기 이제 뚜껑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이걸 속죄소라고 부릅니다. 설명하기 쉽죠? 네, 성경에 보면 또 날개가 나와요. 이십 절에 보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어, 덮는 모양, 어, 이십 절에 보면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는다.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여기 이제 날개가 나오는데 이 날개는 우리가 생각하는 새 날개가 아니라 이렇게 펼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 옆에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원래는 이렇게 연결되어서 이렇게 덮을 수 있도록, 이러면 속죄소가 되고 여기에 바로 이제 언약궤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궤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보통 이제 성막체험, 성전, 우리 전시장 같은 데 가봐야 이제 볼 수 있는데 거기까지 안 가도 우리 교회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요 모양으로 지금 만들라라고 하는 거예요. 목적이 뭐냐면 이 안에 증거궤, 말씀을 담기 위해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왜 말씀을 담고 또 이러한 것들을 만들려고 하냐면 그 목적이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절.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게 하기 위해서 이걸 만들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만드시는 이유는 만나시려고 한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나시냐면 말씀으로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특별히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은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어떤 성질을 나타내시고 가르치시는 그 방편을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우리가 잘 받아서 그것들을 붙잡고 그러한가 하여서 묵상하고 되새기고 이것을 껍질을 까서 그 내용을 먹게 되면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깨달음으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양식이 되어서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아는 지경까지 나아가게 되게 하는 것이죠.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주시기 위해서 언약궤를 만들고 속죄소를 만들고 날개를 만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똑같은 모양을 지금 우리 이 강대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교회 앞에 이렇게 두는 이유는 우리가 이걸 보통 이제 강대상이라고 부른단 말이죠. 강대상이라고 부르는 것은 여기서 이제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거나 가르치기 위해서 이제 올려놓는 것처럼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어, 우리가 이제 연설을 하기 위한 강대상과 성질이 좀 다릅니다. 이런 강대상은 학교 강단에도 있고 무슨 총회 강단에도 있고 여러 가지 강단에 있는데, 그거는 사람들이 올라가서 자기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서 이제 하나의 받침대 같은, 옆에 이제 보면대 같은 거, 지휘자라든가 악보를 놓는 보면대 같은 형질의 것들로 만들어 놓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 있는 이 언약 안에 있는 이 강대상은 이런 보면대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선포하는 것을 상징적인 모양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단 위에 쓴 사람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라는 하는 이유는 사람의 뜻이나 사람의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전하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강단 위에 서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이 안에 말씀이 선, 우리 안에 담겨져 있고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겠다, 만나주시겠다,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우리 가운데 선포하시겠다라는 것을 상징적인 모양으로 우리 가운데 적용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이 모양을 우리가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어, 마당과 성소와 지성소의 모양으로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말씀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이유는 그 목적은 딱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 위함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선포하시고 들려주세요. 그러면 그 말씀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우리 마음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강단, 증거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구약의 방주의 모양과 똑같고요. 신약에서는 성전의 모양과 똑같죠.
이게 이제 나타난 성전의 모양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자, 그러나 이제 궁극적으로 말하고 있는 이 정-, 증거궤의 목적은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게 하기 위해서 상징적으로 준 것이 증거궤, 언약궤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되지만 실제로 그 말씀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우리 성전된 우리 마음 가운데 지성소가 있어요. 마음의 깊은 곳 가운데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 거기에 말씀이 담겨지는 것과 똑같은 모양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안에 하나님의 말씀, 증거궤의 말씀판을 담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 안에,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 모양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것을 이해를 하지 못하니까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것들로 설명을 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서, 어, 이 말씀을 가진 말씀 선포자가 이 위에 올라가서 선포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아무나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세상의 일이라든가 세상의 뉴스라든가 자기의 생각이나 철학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그건 다 끊어지게 될 것이고 생명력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레위기에 보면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게 되는 나답과 아비후에 관한 모습도 보게 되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위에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의 증거궤 안에 말씀 가운데 새기는 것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증거궤, 상자를 만들라, 궤를 만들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판으로, 상자로 만들라, 그런 뜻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 안에도 말씀이 담겨 있게 하기 위함이죠. 저희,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고 하는 것은 단순히 아, 교훈을 잘 듣고 받아서 아, 내가 위로를 받고 감동을 받는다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셔야 합니다. 이걸 우리가 보통 말씀 붙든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가 되면 우리 안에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감동을 주세요. 그것이 지식이든 감정이든 어떤 새로운 생각이든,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 대한 도전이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구나 라고 마음 가운데 새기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잘 간직하여서 이거를 돌아가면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되새긴다라는 거죠. 그걸 묵상이라고 하는데, 그러한가 하여서 날마다 생각하고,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붙잡게 되면 우리가 어저께 말씀으로 마음이 찔려서 회개가 일어나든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동, 우리가 돌이키게 되든지 아니면 거기서 벗어나서 부딪히게 되든지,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깨뜨리게 하시든지 이런 작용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왜 이런 작용을 일어나게 하시느냐? 깨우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이에요. 우리의 영혼이 다 잠들어 있는 상태거든요. 어둠의 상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지 않아요. 우리는 스스로 다 자신의 방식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면서 배우는 것처럼 알이 깨어지는 것과 똑같죠.
그 껍질은 되게 얇지만 깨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관찰에 우리의 습관의 사상도 절대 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뜨리기를 원하신단 말이죠. 그 깨뜨리는 그 힘, 사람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힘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나보다 나은 존재가 이야기하거나 내가 동경하는 존재가 이야기를 해야 받아들이지, 자기보다 못한 존재, 자기가 생각할 때 별 볼 일 없는, 어저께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에서 봤던 라가라 하는 존재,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존재, 바보 같은 사람이, 무식한 사람이, 연약한 사람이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면 받아들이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도 회개하라 했을 때 사람들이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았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모든 교회에서 메신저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소수예요. 아, 이게 사람이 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깨뜨리고, 내가 갖고 있는 습관들을 깨뜨리고, 내가 살아왔던 그런, 어, 기질들 이런 걸 깨뜨리고, 그래서 내가 성장하고 변화되었다, 변화되어야 되겠다는 그 도구로 사용하지 아니었고 그냥 아, 덕담이지, 좋은 말이지. 그래서 세상 사람들, 청중들이 가장 많이 요구하는 게 뭐냐면 감동되는 말을 자꾸 해달라고 요청한다는 거죠. 사람들은 미담을 듣기를 원해요. 귀에, 귀에 즐거운 이야기. 딱 들으면 아, 그렇구나, 좋은 말이구나. 또는 어떤 명언들, 자기가 그 명언을 잘 받아서 성경에 나오는 말이 아닌데 내가 그 말을 받으면 그 말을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남의 지식을 자기의 지식화해서, 아, 우리 목사님이, 아니면 보통은 이제 다른 교회 목사님 설교 듣고 오셔가지고, 아, 어느 교회 큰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느냐. 그러니까 내게 아니라 그러니까 임, 소리만 그냥 흉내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약간 그런 말은 다 약간 설탕과도 같은 것입니다. 듣기는 좋아도 아무런 영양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말씀 그대로 그것들을 풀어헤치고 살펴볼 수 있도록, 먹을 수 있도록 그 상태 그대로 해서 이걸 잘 차려서 껍질만 깐 상태, 깐 상태 해서 직접 뜯고 먹을 수 있도록 하시는, 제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다만 이게 좀 어렵다 보니까 설명이 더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살피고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또 다른 의도가 무엇인지를 찾아보고 묵상하고 또 이것들을 함께 나누고, 더 깊은 하나님의 내용이 있을 텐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상의 뜻이 있을 텐데 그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성도 간에 나누고 계속 꾸준히 그걸 찾아 들어가 봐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 일을 누가 하느냐? 각 사람에게 맡겨주셨습니다. 먼저 듣기는 메신저를 통해서 듣지만 내 스스로 이 껍질을 깨는 작업을 하지 않으면 결코 그 말씀이 나에게 양식이 되지 못하고 생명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그동안 이 양식을 삼기 위해서 씹으려고 해도 이가 없었고 먹으려고 해도 양식이 없었고 씹으려고 해도 이가 없었으니까 우리는 그 일을 감당을 하지 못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양식으로 먹여주시고 또 씹을 수 있도록 우리 감각을 깨워주셔서 이제 이것을 묵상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우리가 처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 레위기 말씀들 굉장히 어렵거든요. 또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 이후에 이 율법과 성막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이게 다 상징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 무언가 함의되어 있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그냥 읽으려고 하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도 하는 것이고 또 묵상을 살피는 것이고 여러 가지 것들 이제 찾아보면서 더 깊이 있는 것들을 알아보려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을 찾고 만나기 위해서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셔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신다고 했는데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 우리가 눈이 어두워서 귀가 어두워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것을 한탄하며 하나님 보게 해주시옵소서라고 붙잡고 나아갈 때 비로소 보게 되는데 그 보는 시도를 하지 않고 아 그냥 이건 이런 뜻일 거야. 아 이건 이런 말이네. 하나님의 뜻을 찾기보다는 세상의 가치관 또는 자신의 경험으로 그냥 그렇게 치부해버리는 마치 우리가 세상에 관한 신포도 기재라는 말 있잖아요. 포, 나무 꼭대기에 있는 포도, 아 저 포도 실 거야. 안 먹어. 먹어보지 않아도 알아. 아, 신포도. 그래서 외면하면서 그냥 돌아가 버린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을 마당만 밟고 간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고와 방식은 지성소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걸 성전을 보여주셨는데 지성소는 다른 곳이 아니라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깊이 있게 파려고 해야 우리도 생각을 깊이 있게 자꾸 들어가려고 한다는 거죠. 감각적인 것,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내 마음 가운데 탁 들어온 첫 번째 생각으로 그것을 판단하지 않고 아, 좀 더 하나님의 의도가 있을 것이다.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있을 것이다. 그 지경까지 나아가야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실제로 우리 속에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는 그 지경까지 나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언약궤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설명을 하고 있단 말이죠. 성도님들이 이것을 잘 깨닫고 날마다 그냥 말씀을 듣고 아 그렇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서 늘 묵상하시고 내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또 내게 변화시키기를 원하는 것, 내 틀을 깨고 내 껍질을 깨고 하나님의 품을, 하나님을 담는 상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달라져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날마다 묵상하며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를 함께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만드시는 방주, 하나님 만드시는 새 예루살렘 성, 하나님께서 다듬, 다듬으시는 하나님이 거할 처소로 한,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거룩한 모습으로 지어지시고 만들어져 가심으로 하나님을 담는 아름다운 상자와 그 언약궤의 모양을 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